안녕하세요. 배움나라 튜터 박신유입니다. 오늘은 파워포인트 이천십에서 사진을 입력한 후에 사진의 테두리 부분을 한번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이천십이나 또 파워포인트 이천칠 버전도 동일한 방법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진 배경 제거하는 기능은 이천십에서 조금 더 좋아진 기능이 있고요. 우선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오늘 한 가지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파워포인트 이천십 버전을 기준으로 하고 있고요. 이미지를 이렇게 삽입을 했는데 이 테두리 부분에 보시면은, 어, 이렇게 하얀색, 회색 그 배경이 있습니다. 이 배경을 없애고 이 모니터 모양만, 모양을 그대로 한번 따볼 텐데요. 음, 우선은 이 그림을 저장을 먼저 해볼게요. 네, 저장을 한 후에 그 그림을 다시 이렇게 불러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오른쪽 눌러서 그림으로 저장을 먼저 하겠습니다. 네, 원하는 위치에 그림을 저장을 하고요. 네, 그런 다음에 이 모니터 모양대로 본을 한번 따볼게요. 삽입에 도형 또는 홈탭에 보시면 도형을 가셔도 되고요. 가시면은 자유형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네, 도형 탭에 자유형. 이렇게 해서 이 자유형을 선택을 하시고 이 모니터 모양 그대로 클릭 클릭을 하면서 본을 따겠습니다. 클릭. 네, 지금은 선으로 돼 있어서 조금 편하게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클릭, 네, 클릭, 클릭, 클릭 하면서 끝까지 이어나가면 되겠습니다. 네, 처음과 끝이 만나면 이렇게 도형 하나 완성을 시켰는데요. 이렇게 도형을 해놓고도 조금 덜 된 부분 같은 경우는 다시 오른쪽으로 누르시면 전편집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전편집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내가 클릭한 지점이 이렇게 찍혀 있고요. 어, 좀 덜 된 부분에 가서 이 점 중에 하나를 찍습니다. 찍고 나서 드래그를 하시면 이렇게 모양을 내가 다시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되셨죠? 그리고 이제 이 도형에다가 아까 사전에 미리 저장을 해놓은 사진을 이쪽에다 넣을 건데요. 이 도형을 클릭해 놓으시고, 네, 아, 더블 클릭하시면 낫겠네요. 더블 클릭하시고 상단에 보시면 서식 탭이 보이고요. 네, 그리고 도형 채우기 기능에 보시면 그림으로 도형을 채우는 기능이 있습니다. 제가 도형 채우기에 그림, 네, 이 도형을 그림으로 채울 겁니다.
그러면 그 저장해 놓은 사진, 미리 사전에 저장해 놓은 사진을 클릭을 해서 삽입을 합니다. 이렇게 쏙 들어갔죠? 한번 드래그를 해볼게요. 네, 지금 왼쪽은 <clears throat> 왼쪽은 원 그림이고 오른쪽은 새롭게 본을 땄는데요. 배경이 없어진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어, 지금 테두리가 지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더블 클릭해서 윤곽선에 네, 윤곽선에 보시면 네, 여기 부분에 보시면은 윤곽선 없음, 윤곽선 없음을 선택해 주시면은 테두리 선이 안 보입니다. 네, 이렇게 했죠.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도 조금 깔끔하게 따지지 않았다 그러면 다시 오른쪽을 눌러서 전편집을 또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전편집을 눌러서 또 꼭지점 중에서 선택을 하시고 드래그를 하시면 좀 잘못된 부분을 다시 이렇게 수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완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배경을 좀 간단하게 제거를 했고요. 두 번째 이미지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인물인 경우에는 좀 더 어려운데요. 어, 이런 경우에는 우선은 어, 더블 클릭을 해서 상단에 보시면 네, 서식 탭에 자르기 기능을 위해서 필요한 부분만 남기겠습니다. 자르기에 자르기를 누르시고 네, 테두리에서 드래그를 하시면 이렇게 필요 없는 부분을 좀 잘라내고요. 또는 더블 클릭을 해서 그림 효과에 보시면은 부드러운 가장자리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처음부터 이렇게 테두리를 부드럽게 처리를 하고 아까의 첫 번째 이미지와 같은 방법을 하셔도 되고요. 이 기능은 나중에 적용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제가 우선 이 기능을 한번 먼저 적용을 해볼게요. 음, 네, 준비됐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방법으로요. 삽입에 도형에 네, 자유형 도구를 이용해서 또 본을 따겠습니다. 어, 지금은 이렇게 정교하게 따려면 조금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겠고요. 지금은 제가 간단하게 모양만 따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오른쪽 눌러, 아, 마찬가지로 이렇게 따졌고요. 한번 이거 이동을 해볼게요. 이렇게 따진 게 확인이 되죠. 그리고 어, 이 원그림은 저장을 미리 또 해놓으셔야 되기 때문에 오른쪽 눌러서 그림으로 저장을 해 놓으시고 네, 그림을 저장을 해 놓습니다. 그리고 지금 도형 안에다가 이 저장한 그림을 넣으셔야 되니까요. 도형을 더블 클릭한 후 상단의 서식 탭에 도형 채우기에 그림을 이용해서 네, 지금 저장하신 그림을 넣습니다. 네, 배경이 없어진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조금 더 한번 해볼까요? 더블 클릭해서 우선은 도형 윤곽선에 윤곽선을 없애주시면 어느 정도 됐는데요. 좀 더 깔끔하게 하시려면 다시 오른쪽 눌러서 전편집, 네, 저는 이 점을 먼저 클릭을 하시고 나서 드래그를 하시면 네, 이렇게 점을 클릭하지 않은 상태에서 드래그를 하시면 정확히 안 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자, 부족한 부분을 조금 더 이제 세밀하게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아, 조금만 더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하고 조금 더 이제 부드럽게 처리하기 위해서 마찬가지 효과를 줍니다. 도형 효과에 부드러운 가장자리에 네, 이렇게 언제든지 전편집 기능을 이용해서 좀 잘못된 부분은 다시 이렇게 밖으로 드래그를 해서 조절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때요? 조금 더 정교하게 그래도 따졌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포토샵에서 해왔던 기능을 파워포인트 이천칠과 이천십에서 동시에 이런 기능을 사용하시면 좀 쉽고 편리하게 배경을 제거할 수 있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